상속재산을 분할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일차적으로 이제 협의에 의해서 어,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당연히 공동상속인들 전원이 당사자끼리 협의를 해서 서로 양보하고 또 조정하고 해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라는 완벽한 형태의 계약이 이루어진다면 그 과정에서 그 상속재산뿐만 아니라 상속세에 관한 정산까지도 협의가 가능한 건 당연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협의가 잘 된다면 상속세 정산 문제도 상속재산 분할 협의에서 이루어질 수 있고요. 그러한 그 최종 결과물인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에 재산 분배에 관한 내용뿐만 아니라 상속세, 또 뒤에 말씀드리는 그 이해 비용까지 협의 내용에 포함시켜서 정할 수 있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. 문제는 이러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못한다면은 결국은 상속재산 분할 심판, 즉 가정법원에 소를 제기해서 소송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요. 문제는 이러한 소송에 의한 상속재산 분할 심판에서는 남은 상속재산에 대해서만 정리를 해주지, 즉 재판부가 정리를 해주지 상속세 문제에 대해서는 별도로 결정해주지 않습니다.